염증성 비문증, 비문증의 원인은 이제 노화로 인한 비문증이 가장 많고, 유리체 노화, 우리가 40대에서 50대 되면 누구나 노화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수정체 노화가 오면 노안이 온다. 우리가 많이 하는 노안, 눈이 침침하고 눈이 피곤하고 시력이 떨어지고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고 좀 지나면 멀리 있는 것도 안 보이고, 초점이 잘 안 맞아갖고 자꾸 인상 써야 되고, 또 이제 연세든 사람의 특징, 막 이렇게 막 돋보기를 이렇게 해서 뭐 안경을 들쳐갖고 본다든가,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니까 아예 멀리 있는 건 잘 안 보이는데요. 원래 정상적인 눈은 가까운 거 잘 보이고 멀리 있는 게 안 보여야 되는데, 노안이 오면 거꾸로 가까이 있는 게 잘 안 보입니다. 초점이 잘 안 맞습니다. 그 수정체의 노화가 오는 거라면, 이제 유리체의 노화가 오는 것은 유리체에 뭐가 떠다닙니다. 뭐 왜 갑자기 뭐가 떠다니지? 자고 나서 신경 썼더니 시꺼먼 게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뭐 올챙이 같은 게 뭐 왔다 갔다 하네. 시꺼먼 게 왔다 갔다 한다. 검정 게 왔다 갔다 한다. 뭐 점선띠 이런 것들이 왔다. 그것이 노화로 인한 비문증, 수정체, 유리체, 망막이 있는데, 유리체는 젤리 같은 조직으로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노화가 되게 되면 젤리가 물로 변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젤리를 싸고 있던 콜라겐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떨어져 나오면서 그것이 이제 떠다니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또 유리체가 떨어지면서 망막과 유리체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 떨어져 나오면서 망막을 잡아당기는, 그러면서 망막이 찢어지거나 구멍나거나 박리되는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염증으로 인한 비문증은 이런 자연적인 노화로 인한 비문증과 달리 원인이 포도막염이라는 염증에 의해서 생깁니다. 그래서 염증, 포도막염을 앓게 되면 포도막이라는 눈에 커다란 부위가 있습니다. 포도막 껍데기 같은 것이 전반부, 중반부, 후반부가 있는데, 전반부는 우리 가장 바깥에 있는 결막, 각막, 홍채. 우리가 이제 여기 안에 렌즈, 그 안에 시꺼먼 부위가 홍채입니다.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거, 홍채 모양체 홍채 염증. 진균, 바이러스, 세균에 의해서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항생제, 항진균제, 항바이러스제를 이 전반부 포도막염에는 쓰게 됩니다. 중반부는 이제 수정체, 유리체 이런 부위가 중반부 포도막염, 포도막 부위고, 후반부는 망막, 맥락막, 뭐 황반 부위, 이 부위가 후반부. 그래서 비문증은 중반부 포도막염이 생겼을 때 이 유리체에 염증 찌꺼기가 떠다니는 것을 망막에서 떠다니는 것을 이렇게 비춰주는 겁니다. 유리체는 젤리 같은 조직이라서 유리체가 뭐 보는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망막에서 떠다니는 것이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원인이 포도막염이기 때문에 포도막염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포도막염을 치료를 해야 되고, 포도막염 후에 포도막염 증상은 좋아졌는데 비문증이 있다 그러면 염증으로 인한 찌꺼기가, 얘가 원인이 염증으로 인한 찌꺼기가 떠다니는구나. 이런 찌꺼기가 안압도 오를 수 있고 각막 부종도 있을 수 있고, 또 포도막염 스테로이드를 써서 생긴 합병증인 백내장, 녹내장, 안압상승, 각막 부종, 망막 부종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치료를 해야 된다. 관리법 설명했습니다.